마지막 동영상입니다. 이제 오프라인에서 제가 할, 이제 할 걸, 퀴즈. 퀴즈 세 문제입니다. 마지막 퀴즈 보세요. 교차 분석, 상관 분석, 회귀 분석. 그래서 열 개가 나왔습니다. 이건 오프라인에서 출석 대체하면서 동영상을 화-, 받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도 하고, 여러분 동영상을 지금 학교에서 다 보라고 그러니까 이 blended learning을 하면 여러분이 온오프 수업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보시고, 그다음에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를 보게 될 때 그때 문제는 좀 다른 것들입니다. 하여튼 출석이 이십 점이고 중간고사 이십 점, 그 다음에 실습이 삼십 점, 기말고사 삼십 점인데, 그러니까 중간고사 이십 문제, 기말고사 삼십 문제, 오십 문제네요. 사실 출석이 이제, 그러니까 기말까지 해서 퀴즈가 육십 개고 출석이 오프라인 출석이 십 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사지선다형을 내는 건 일단 여러분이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객관적이고 학생들이 뭐 이렇게 이의를 안 달고 이견을 안 달고 그래서 됐습니다. 일단 됐고, 지금 이제 한 이십 분 남았는데 제가 이 스무 개 동영상, 여러분이 스무 개를 아주 수고하셨고, 이 스무 개 동영상을 다 듣고, 온라인은 일단 맛보기니까 여러분이 내용을 뭘 알아야 된다는 거, 이제는 뭐 내용을 다 알았죠. 그럼 교과서 이제 통계학 멘토와 그 다음에 에스피에스에스 이 통계, 그거 내용을 읽어보면서 공부를 하고, 다른 책을 얼마든지 봐도 된다는 겁니다. 책을 안 사시면 그냥 네이버를 보고 되고, 일단 그럼 저기 전체 경영 통계를 제가 이십 분에 압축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통계란 무엇이냐? 통계란 숫자들의 집합체를 통계입니다. 그럼 통계는 뭐냐? 통계량이라는 게 있다. Statistic. 통계량이란 뭐냐? 통계 형태들을 파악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다. 수많은 것들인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평균과 표준편차입니다. 분산도 쓰는데 분산은 표준편차 제곱이니까 동일한 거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평균과 표준편차다. 제 책의 맨 앞에 그렇게 쓴다. 이 세상에서 제일 쉬운 통계학 책이다. 그래서 평균과 표준편차를 통계량이라고 한다. 통계학은 뭐냐? 이 통계량들의 집합이다. 그러니까 평균과 표준편차를 포함한 수많은 것들, 뭐 위도, 첨도, 중위수, 뭐 범위 이런 것들 다 포함해가지고 통계량이라고 하는데, 이런 걸 다 포함한 게 통계학이다. 그러니까 결국 통계학은 통계량들의 대표이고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표준 편차와 평균이다. 이렇게 아시면 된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들어와서 우리는 기술 통계하고 추측 통계를 한다. 기술 통계는 뭐냐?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걸 평균과 표준 편차를 이렇게 쭉 그냥 나열한 겁니다. 어느 기업체들이 올해 매출액이 어떻게 되다. 제가 조금 전에 네이버에 보니까 우리나라 유명업체가 뭐 십오 퍼센트가 순이익이 감소를 했다. 뭐 순이익이 감소했다, 매출이 감소했다 이렇게 나오죠. 뭐 경기 나빠도 뭐 아이폰은 잘 팔리고 있다. 뭐 이렇게 되는, 급감하고 있다, 급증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게 이제 기술이고, 기술 통계가 일반적이고 조금 있고, 그다음 추, 추측 통계는 그걸 들어가서 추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고, 고도로 가면 추정을 많이 쓰고 일반적일 때는 그냥 기술 통계만 많이 씁니다. 그냥 실제 현실에서는 그냥 평균과 표준 편차만 가지고 하고, 좀 까다로울 때는 이제 추론 통계를 해서 이제 하죠. 추론 통계는 기본적으로 분포를 가정하고 분포에서 통계적 추론과 가설 검정을 하는 거다. 여기까지가 이제 육 장의 내용입니다. 그럼 분포는 뭐냐? 분포는 우리가 표본에서, 아니 샘플에서 표본을 뽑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아요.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아. 모집단의 숫자가 뭐 몇천 개 이상이 되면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중견기업도 뭐 몇천 개 되니까 거기서 뭐 알 수가 없으니까 거기서 모집단에서 평균 중견기업들의 평균 근속 연수, 그거 뭐 뭔 잘 모르니까 하여튼 모집단에서 샘플 일정 수를 뽑아. 그 샘플들을 연결되는 걸 그린다. 그걸 이제 discrete distribution, 이산 분포는 그냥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거고 그건 많이 안 쓰고 이항 분포만 같은 거 쓰고, 연결된 거 continuous distribution입니다. 연속 분포, 연결된 분포가 되면은 그 분포들에서 그 분포 형태는 수많은 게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정규 분포. 요거만 아시면 됩니다. 정규 분포 이외에도 많다. 포아송, 감마 뭐 많다. T도 있고 F도 있고. 근데 하여튼 가장 많이 쓰는 게 정규고, 그 다음에 정규와 관련해서 T하고 F를 쓴다. 이렇게 하시면 된다. 결국 분포는 뭐 수십 가지가 있는데, 그렇죠? 거기서 베타도 있고 포아송도 있고 감마도 있고 수십 개가 있는데 우리는 정규 분포를 쓴다. 정규 분포는 뭐냐? 가운데가 볼록하고 양쪽이 이렇게 폭이 되고 표준 정규 분포를 만들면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시그마에는 육십팔 퍼센트 정도, 이 시그마는 뭐 구십 몇 퍼센트, 삼 시그마는 거의 다. 그래서 평균과 표준 편차 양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마로 삼 시그마가 되면 대부분의 수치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표준 정규 분포라고 한다. 표준 정규 분포는 모집단이 표준 정규 분포를 정규 분포를 이룰 때는 당연히 거기서 샘플을 뽑으면 표준 정규 분포를 이룬다고 본다. 정규 분포를. 그런데 모집단이 혹시 정규 분포를 아니더라도 샘플을 일정 숫자 이상, 뭐 몇십 개 이상을 뽑으면 central limit theorem에 의해서 정-, 중심가 정리에 의해서 뽑힌 표본들은 전부 정규 분포를 이룬다고 한다. 따라서 우리는 정규 분포를 그냥 쓰면 된다. 정규 분포는 이 세상에 실제로 얼마나 있냐? 거의 다라고도 얘기하는데 뭐 아닌 경우도 간혹 있다. 베타나 포아송, 감마는 좀 아닐 수 있다. 그래서 정규 분포를 쓰면 돼요. 그럼 정규 분포를 가지고 나서 정규 분포가 결정이 나면 거기서 통계적 추론과 가설 검증을 합니다. 통계적 추론이나 뭐냐? 점추정이라는 게 있고 구간 추정이 있다. 점추정은 어느 기업체의 퇴직률이 얼마냐 딱 찍어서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찍어서 얘기하는 게 점추정이고, 구간 추정은 뭐 이십삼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다 이렇게 십구에서 이십사 사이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구간 추정입니다. 실제는 구간 추정을 쓰죠. 구간 추정, 점추정 잘 안 쓰고 구간 추정을 쓰게 됩니다. 그럼 구간 추정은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평균, 평균, 평균에다가 추정하고 싶어지는 개수를 곱해가지고 일 점 구육을 뭐 곱하더니 곱해가지고 표준 편차를 평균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표준 편차 뭐 이런 식으로 그 이 점 오칠 곱하기 표준 편차 이런 식으로 해서 구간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간을 만드는 걸 통계적 추정이죠. 구간. 그 구간이 넓다는 얘기는 거의 모든 것들이 그 안에 들어가고, 구간이 좁다는 거는 일부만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구간이 좁다는 게 더 신뢰도는 높을 수도 있죠. 구간이 좁으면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기업체 직원들의 뭐 평균 월급이 얼마냐? 천만에서 구천만 원 사이다. 이건 너무 넓고 삼천오백에서 사천 사이다. 그럼 아주 좁으면서 그 안에 많이 들어가면 그것도 좋은 거죠. 그러니까 통계적 그 구간은 구간 설정, 설정된 구간은 이제 폭이 좀 좁은 게 좋습니다. 좁, 좁은 게. 그러니까 좁고 좁으면서 이제 신뢰도를 높일 수 있게. 좁으면 정확도가 떨어지죠. 하여튼 그래서 이게 통계적 추정이고, 그다음 가설 검증은 뭐냐? 통계적 추정을 한 걸 가지고 가설을 검증하는 거다. 가설이 뭐냐? 가설은 우리가 이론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실제 맞는지는 모르죠. 실제 맞는지는 모르는데 모집단 샘플을 뽑아가지고 실제 맞다고 생각했더니 해봐. 한 번에 결정이 나는 게 아니고 한 번 해봤어. 결정이 났어. 그렇죠? 고객 만족이 높으면 기업체의 매출이 올라갈 거다. 그럼 고객 만족 기업체의 매출이 올라. 이걸 서비스 업체도 해봤더니 나와. 식품업체도 해봤더니 나와. 항공업체도 해봤더니 나와. 운송업체도 해봤더니 나와. 그걸 계속 나오면 그런 결과들이 누적이 되면 우리는 그걸 믿게 됩니다. 따라서 고객 만족은 매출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믿게 되는 겁니다. 아십니까? 그게 이제 가설입니다. 그럼 가설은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이 있는데, 귀무가설은 뭐냐? 고객 만족이 매출에 영향 안 준다. 이게 귀무가설이고, 대립가설은 영향을 준답니다. 항상 귀무가설은 차이가 없다, 관계가 없다. 우리는 통계 분석을 크게 두 가지로 합니다. 차이 분석과 관계 분석을 한다. 차이 분석과 관계 분석을 한다. 그건 좀 이따 다시 설명할 거고. 따라서 귀무가설에는 차이가 없다. 대립가설은 차이가 있다. 그 다음에 관계적으로 보면 귀무가설은 관계가 없다. 대립가설은 관계가 있다. 차이가 있고, 차이가 있고 관계가 있어야지 우리가 그걸 알아가지고 뭔가를 더 생각할 수 있죠. 차이가 있고 관계가 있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고 관계가 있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인류 발전에 이제 많이 해서 우리가 항상 그래서 귀무가설을 기각시키려고 하죠.
그거 돼요. 그럼 가설 검증. 가설 검증은 근데 그렇게 귀무가설 대립가설 설정하고 test statistic, 검정 통계량을 계산해요. 그거는 이제 계산하는 값입니다. 그 다음에 임계치, critical value를 테이블에 찾아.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했는데 계산한 값이 통계치 테이블 값보다 보통 크면 그럼 보통 이제 귀무가설이 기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calculate value가 table value보다 크면 귀무가설 기각이 되고 계산한 값이 table value가 적으면 귀무가설이 채택이 됩니다. 그럼 귀무가설 기각이 된다는 건 뭐냐? 차이가 있거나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주로 어떤 때 하냐? 통계적 유의수준이 영 점 영오일 때, 영 점 영에서 알파가 영 점 영오일 때 한다. 알파가 영 점 영오라는 건 뭐냐? 우리가 믿고 싶은 신뢰도가 일 빼기 영 점 영오다. 뭡니까? 일에서 영 점 영을 빼면 영 점 구오죠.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도라는 얘기가 알파가 영 점 영오라고 나오는 그 수준입니다. 오케이? 그걸 p-value라 해서 이제 영 점 영오보다 p-value, 계산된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우리는 systematic variation이 있다. 체계적 변량이 있다. 영 점 영보다 크면 그렇지 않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랜덤 베리에이션, 우연히 생긴 거하고 체계적으로 생긴 건 다른 거죠. 체계적으로 생긴 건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통계학의 기본 논리, 통계량, 추론, 기술 통계, 추론 통계, 분포, <coughs> 어, 죄송합니다. 통계적 추정, 가설 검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앞 단계고, 두 번째, 이걸 가지고 우리는 무슨 분석을 하냐? 차이 분석과 관계 분석한다. 차이 분석은 뭐냐? 두 집단의 차이를 보는 t-test, 세 집단 이상의 차이를 보는 분산 분석이 있고, 관계 분석은 뭐냐? Nominal 데이터나 ordinal 데이터 관계를 보는 cross tabulation analysis가 있고, 두 변수 간의 인터벌 데이터나 ratio 데이터의 두 변수 간의 상관 관계를 보는 상관 분석이 있고, 그다음에 두 변수도 포함하지만 세 변수 이상도 하는 회귀 분석이 있다. 이렇게 다섯 가지만 여러분 일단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뭐 다른 것들은 아니고 이것만 써도 거의 되고. 그리고 우리는 이 분석을 하는 걸 다 계산해, 계산을 다 해야죠. 근데 그 계산을 우리가 손으로 해, 손으로 할 필요는 없다. 우리가 데이터, 이 차 자료, 이 차 자료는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고 일 차 자료는 여러분이 모으는 자료입니다. 여러분은 요번 학기는 이 차 자료만 하고 마케팅 조사하고 일 학기 수업인데 그거는 실, 실제로 데이터를 구하는 겁니다. 그 설문지로. 그러니까 이 차 자료만 가지고 하니까 다 known 데이터, 뭐 책에 있는 데이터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인사관리 책이 보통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그거 가져오면 됩니다. 그냥 책에 있는 것도 되고 인터넷에 있는 것도 쓰고 신문에 나온 것도 되고, 그렇죠? 그 데이터를 엑셀 파일을 쳐놓고 그 엑셀 파일을 집어넣고 에스피에스에스에 돌리면 됩니다. 아이비엠 에스피에스에스라는 지금 패키지, 소프트웨어 패키지는 서울여대 인사대 이 층 이백구 호, 이백십일 호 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비엠 에스피에스에스 깔린 노트북도 우리 교수학습 연구센터에서 빌릴 수도 있고, 거기다 집어넣고 여러분은 데이터를 책에 있는 인사관리 책에 나와 있는 노동 생산성과 뭐, 뭐 직무 만족관의 광, 직무 만족 이런 테이블이 있어. 어느 섬유업체. 그거를 전부 노동 인사관리나 뭐 조직행동 책에 나온 걸 갖다 복사해 가지고 그걸 엑셀에 쳐넣어. 파일 있으면 그냥 파일을 그냥 부르고 해. 엑셀에서. 그 다음에 그걸 에스피에스에스 데이터 입력을 해. 그 다음에 간단한 분석, 제가 말씀드린 뭐 먼저 통계를 할 때 이제, 이제 기술 통계를 한 두 개 하고, 기술 통계에서 평균과 표준 편차나 분포도 이런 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섯 가지 분석, T-test, 분산 분석, cross tabulation analysis, chi-square, 그 다음에 상관 분석, 회귀 분석, 이 다섯 개를 에스피에스에스 딱 보면 됩니다. 그걸 치면 결과 딱 나와요. 그럼 결과를 이해할 줄만 하면 돼. 제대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럼 그거는 세상이 다 똑같은 거니까. 제대로 이해해서 해석을 해서 이것이 차이가 있다, 아니면 차이가 없다, 아니면 관계가 없다, 관계가 있다, 이렇게 찾아내면 됩니다. 그럼 지금 남은 시간에 그 다섯 개의 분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데이터를 딱 집어넣고 기술 통계라는 게 뭐 빈도, 뭐 평균, 표준편차 딱 보면 딱 알고 없건 뭐 바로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T-test는 뭐냐, 두 집단 간의 차이다. 두 개, 남녀나 뭐 대기업과 중소기업. 두 집단에 있어서 임금 차이가 있느냐, 우리나라의 대기업과 중소기업 임금 차이가 있느냐, 그걸 쭉 집어넣고 데이터를 돌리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걸 데이터를 놓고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이 분석을 해서 그거는 쭉 가서 에스피에스에스 그러면 메뉴바가 쭉 있는데 거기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Analysis. 그 밑에 들어가면 쭉 누르면 평균 비교라는 게 있어요. 그 평균 비교를 딱 누르면 거기 가면 뭐 보통 독립표, 독립평균 비교, 독립표본 비교, 뭐 대응도 단일도 있는데 독립을 줄였어요. 독립을 써서 딱 줘서 남녀 딱 누르면 돼요. 그냥. 데이터 집어넣으면 값이 딱 나와. 그래서 값을 봤더니 p-value가 영 점 오보다 작어. 그럼 차이가 있다. 영 점 오가 커. 그럼 차이가 없다. 그게 t-test는 아주 심플해요. 그 다음에 세 집단 이상은 뭐냐? 그건 분산 분석이다. 분산 분석은 뭐냐? 표준편차의 제곱을 가지고 한다. 왜 제곱을 하냐? 집단 간의 차이를 봤더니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오기 때문에 그걸 제곱을 했다. 분산을 가지고 분석하는 거다. 그래서 분산 분석에는 분산이 세 가지가 있다. 총분산과 집단 간 분산과 집단 내 분산이 있다. 집단 간 분산과 집단 내 분산을 합하면 총분산이 된다. 그 다음에 집단 간 분산을 집단 내 분산으로 나누면 이 F값이 나온다. 그 집단 간 분산이 크고 집단 내 분산이 적으면 그 차이가 있는 거다. 예를 들어서 미국 기업체와 한국 기업체와 중국 기업체가 있는데 집단 간에는 차이가 많아. 미국 기업과 한국 기업, 한국 기업과 중국 기업 세 가지가 집단 간의 차이가 많은데 집단 내는 거의 비슷해.
임금이 거의 비슷해. 근데 집단 간의 차이가 많어. 그런 경우 집단 간 분자가 크고 집단 내 분모가 작으면 그가 값이 크게 나옵니다. 그렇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집단 간에. 그래서 집단 간과 집단 내를 해서 그걸 자유도로 나눕니다. 자유도는 뭐냐? 보통 평균을 구할 때 쓰는 식으로 엔 마이너스 일 같은 거 동일한 거다. 평균에서는 왜 n을 쓰냐? 거기는 두 개일 때 평균을 하게 되면 못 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보통 엔 마이너스 일인데 샘플이 많아지면 뭐 이백 개가 되면 이백 빼기 일로 백구십구 개를 나누나 전체 분수를, 분자를, 그 다음 백구십구 개를 나누나 이백을 나누나 거의 차이가 없죠. 그래서 뭐 거의 차이가, 통계라는 게 그 거의 approximation이면 거의 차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를 주로 하는데 엔 마이너스 일이 뭐냐? 마지막 변수 하나는 자유스럽게 움, 움직일 수 있는 정도 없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표본 숫자 빼기 일입니다. 아니면 이제 거기서 뭐 분산 분석일 땐 집단 숫자, 집단이 세 개면 삼 빼기 일이죠. 이가 되겠죠. 집단 다섯 개면 오 빼기 일에서 사가 되고. 그래서 집단 간 분산의 자유도와 집단 내 분산의 자유도와 그다음 총 분산의 자유도가 나오면 이 자유도를 집단 간 분산의 자유도와 집단 내 분산의 자유도를 도하, 더하면 총 분산의 자유도가 동일해져. 그걸로 해서 전체 제곱합을 자유도로 나눠. 그럼 F표가 나와. F표가 calculate 된 F표가 테이블 F보다 값이 크면 우리는 유의수, 유의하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F, 분산 분석입니다. 분산 분석이 차이 분석의 대표이고 T 분석은 분산 분석의 뭐 아주 심플한 형태라고 얘기하십니다. 관계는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Cross tabulation analysis는 nominal 데이터와 ordinal 데이터. 우리는 데이터는 주로 네 가지로 측정이 되는데 이름을 물어보는 nominal 데이터, 그다음에 선, 순서를 물어보는 서열 데이터, ordinal 데이터, 그다음에 등간격을 물어보면 Likert, Likert five point 같은 등간 interval scale, 그다음에 몸무게와 같은 뭐 ratio scale. 그래서 K, 그 cross tabulation analysis는 주로 nominal 데이터나 ordinal 데이터를 가지고 관계를 보는 거다. 카이스퀘어 계산을 해가지고 관계를 본다. 실제치와 예측치의 차이가 크면 관계가 있고 적으면 관계가 없다. 그래서 카이 제곱을 해서 이것도 보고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관계가 있다. 이렇게 나온다. 그럼 상관 분석은 뭐냐? Cross tabulation analysis도 명목 척도로 측정된 두 개의 변수, 상관 척도로 측정된 두 개의 변수 간에 보는 거죠. 상관 분석도 두 개의 변수인데 이거는 인터벌이나 ratio로 결, 측정된 두 개의 변수 간에 본다. 그래서 뭐 R이 나오는데 보통 영, 영부터 일까지 사이고 일쪽으로 나오면 플러스 나오면 양의 관계고 마이너스 나오면 음의 관계다. R이 클수록 관계가 심하다고 한다. 강하다고. 그 R에 되면 유의 수준 나오는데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그 유의하다 이렇게 된다. 그럼 회귀 분석은 뭐냐? 회귀 분석은 상관 분석에는 독립과 종속이 없는데 회귀 분석은 독립과 종속이 있다. 두 변수 회귀 분석은 상관 분석과 결과가 동일하다. 두 변수 회귀 분석은 상관 분석과 결과가 동일하다.
그런데 독립변수가 두 개 이상인 중회귀 분석은 상관분석과 결과가 당연히 다르죠. 당연히 다르다. 중회귀 분석은 여러 가지 독립변수들이 공통적으로 아니면 개별적으로 어떤 전체적으로 종속변수에 영향을 주는 것을 분석하는 것이다. 종속변수도 여러 개고 독립변수 여러 개 쓰는데 그건 이제 canonical을 했습니다. Canonical 거의 뭐 안 쓰고 저는 논문 여러 개 써봤는데 발표도 해보고 그랬는데 저널에도 내고 있는데 canonical 쓴다. 이렇게 합니다. 하여튼 중회귀는 독립변수가 여러 개고 종속변수가 하나인 경우다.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F 분석을 하는데 F 분석을 분산 분석에서 쓴 거다. 분산 분석이 뭐냐? 앞에 차이를 보는 건데 근데 어떻게 관계 분석에서 쓰나? F 분산 분석과 관계 분석 결국은 동일한 통계학이 전부 하나로 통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표를 보면 ANOVA table 분산 분석표가 나오고 거기에 나와서 나오게 됩니다. 요것도 그러면 단순회귀 분석은 뭐 상관 분석 결과 동일하니까 단순회귀 전체 모형이 적합하다. 그러면 개별 변수도 적합하다. 이건 똑같이 나오니까 상관이 없고 독립변수 하나밖에 없으니까 중회귀 분석일 때 독립변수가 여러 개입니다. 이때는 중요하다. 어떻게 중요하냐? 전체 회귀 모형 전체가 통계적 유의한지를 본다. P-value를 본다. 두 번째, 내려와서 개별 변수들이 통계적 유의한지를 본다. 지금 독립변수가 다섯 개가 있다. 다섯 개 전체 모형이 통계적 유의한지를 보고 검증을 했더니 유의하다고 나왔다. 그럼 독립변수가 세 개다. 세 개가 유의하고 두 개는 아닌 걸로 나왔다. 그럼 그 세 개는 유의한 거다. 만약 전체 모형이 유의하지 않다. 영 점 영오보다 크다 이러면 어떠냐. 그건 모형이 의미가 없는 거죠. 그 모형 못 씁니다. 연구 논문일 땐 그게 안 되고 챕터 때 안 되고 실제도 그건 안 되고는 의미가 없고 영 점 영오보다 작은 경우만 모형이 돼. 모형이 적합하다. 모형이 적합한 건 어떻게 하냐. 그건 상관계수의 자승인 결정계수로 알 수가 있다. 이게 중회귀 분석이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해서 통계 분석을 다섯 가지 다 했다 했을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되냐. 여기 나온 것만 가지고 결론 내는 겁니다. 우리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결론 내려서 여기에 제한돼 가지고 우리는 통계 분석을 했더니 이런 이런 경영학에 관련된 분석이 나왔다. 경영학의 일곱 개의 전공, 세부 전공에서 이런 이런 결과들이 나와서 우리는 그걸로 활용을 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경영통계 전체적인 논리고 여러분은 일 학년 이 학기 경영통계를 듣고 많은 과목들에서 이걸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예, 한 학기 동안 이제 열심히 하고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